칭다오 가시면 양꼬치보다는 이걸 꼭 드셔야 돼요. <laughs>
우리나라 서해와 접한 산둥반도에 위치한 칭다오, 중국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 중 하나입니다. 인천에서 칭다오까지 비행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시차는 한 시간 느린데요. 주말을 끼고 이박 삼일 짧은 일정으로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는 여행지로 친구들과의 우정여행 또는 커플여행으로 가기 좋습니다. 칭다오의 날씨는 대체로 한국과 비슷하며 사계절이 뚜렷한데요. 그 중에서도 여행하기 좋은 계절은 기온이 쾌적한 봄과 가을입니다. 또 매년 팔월 중순부터 십오 일간 칭다오 맥주축제가 열리니 이 시기에 맞춰가는 것도 좋겠죠. 칭다오는 우리나라와 날씨가 비슷하기 때문에 평소에 입는 옷차림을 준비해 가면 무난한데요. 특히 강한 바람을 동반한 황사가 불어오는 봄철에는 마스크나 스카프와 함께 눈질환을 예방할 선글라스, 안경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여름엔 비가 많이 내리는 편이니 우산을 준비하시고요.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로 한국과 같지만 콘센트 모양이 다르니 멀티 어댑터를 준비하길 권장합니다. 중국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비자가 꼭 필요합니다. 중국의 관광 비자는 체류 기간에 따라 별지, 단수, 더블, 복수 비자 등이 있으니 자신의 여행 일정에 맞는 비자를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비자 발급은 비자 발급센터 또는 대행사에서 가능하며 평균 삼에서 오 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최소 여행 일주일 전 넉넉히 시간을 두고 신청하세요. 중국은 구글, 페이스북, 카카오톡 같은 해외 사이트나 앱 사용이 제한됩니다. 통신사의 데이터 로밍을 이용한다면 제한 없이 모든 앱을 사용할 수 있지만 유심은 종류에 따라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서 브이피엔 우회 앱을 설치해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지도 같은 지도 앱을 사용할 계획이라면 유심을 잘 체크해서 가시는 게 좋고 중국 지도 앱인 고덕지도라는 앱으로 대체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의 화폐는 위안인데요. 일 위안은 한화 백육십오 원입니다. 환전은 위안화로 직접 환전해 가시는 걸 추천하는데요. 은행 모바일 앱을 이용하면 환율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칭다오에는 신용카드 사용이 안 되는 곳이 많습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경비를 현금으로 뽑아가고 비상시에 대비해 카드를 준비해 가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비자, 마스터카드는 사용 가능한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유니온페이를 준비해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칭다오의 물가는 우리나라와 비슷하거나 좀 더 저렴한 편입니다. 대중교통은 일에서 사 위안이며 식사의 경우 현지 식당은 저렴한 편이지만 조금 가격이 있는 레스토랑을 찾을 경우 오십 위안에서 백오십 위안 정도로 한국과 비슷한데요. 또한 맥주는 십 위안 내외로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칭다오엔 팁 문화가 없습니다.
칭다오 류팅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갈 때는 공항버스와 택시를 주로 이용하는데요. 공항버스는 티켓 카운터에서 버스 번호나 목적지를 말하고 티켓을 구입해서 이용하면 됩니다. 공항에서 시내까지 운행되는 버스는 칠백일, 칠백이, 칠백삼 번이 있는데요. 관광객이 많이 묵는 숙소와 메인 거리로 이동하는 버스는 칠백일 번과 칠백이 번입니다. 목적지에 따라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요금은 거리에 상관없이 이십 위안입니다. 택시는 백에서 백오십 위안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내까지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 국제선 터미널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밖으로 나가면 택시 잡기가 힘들고 호객행위와 바가지의 위험이 있으므로 국내선 터미널로 가는 길에 있는 택시 승강장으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승강장에 줄을 서면 안내원이 목적지와 택시 번호를 기록한 카드를 주고 직접 택시를 잡아주는데요. 목적지를 얘기할 때 영어가 잘 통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목적지의 중국어 표기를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칭다오의 교통수단으로는 버스와 택시, 그리고 지하철이 있습니다. 버스는 가장 저렴하면서 편리한 교통수단인데요. 정류장마다 노선도가 잘 되어 있고 목적지 한자만 정확히 알아둔다면 탑승이 어렵지 않습니다. 요금은 버스의 상태에 따라 다른데요. 구형차는 일 위안, 신형차는 이 위안입니다. 거스름돈은 따로 주지 않기 때문에 일에서 이 위안 정도의 잔돈을 미리 준비해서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택시는 기본 요금이 십 위안인 일반 택시와 십이 위안인 고급 택시가 있습니다. 출발 전 미터기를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미터기를 작동하지 않을 시 바로 미터기를 켜달라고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하철은 주요 여행지와 거리가 있어 지하철을 타고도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여행객들은 많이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영어 지원이 되는 구매 기계에서 전용표를 구입해 탑승할 수 있으며 기본 요금은 이 위안입니다. 또한 공항에서 수속을 하듯 모든 지하철역에서는 보안 검색대를 거쳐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칭다오 다녀오셨다고요? 어떡해, 너무 좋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맛있는 푸드 속으로 먹방 <laughs> 여행을 다녀온 이하경이라고 합니다. 프리랜서로 아나운서 겸 모델 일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가족여행으로 한번 갔었어요. 지도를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류팅공항이 좀 위쪽에 있고 관광지가 다 아래쪽에 몰려있어요. 바다 쪽에. 그 오사광장이나 잔교 그 근처 아니면은 소어산이나 이런 데가 다 붙어 있거든요. 금방금방 갈 수 있는 거리라서 그 근방에 숙소를 잡으면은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소어산을 처음 가봤는데 거기가 되게 좋았어요.
산이라고 해서 처음에 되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조금만 올라가면은 바로 이 칭다오 시내 전경을 볼 수 있는 그런 전망대 같은 게 나와요. 거기 올라가면은 칭다오 시내도 다 보이고 옆으로는 또 제일 해수욕장 그게 또 다 이렇게 펼쳐져 있거든요. 거기가 되게 좋았어요. 어, 두 번째는 가족 여행 갔을 때 갔는데 팔대관 풍경구라고 산책로처럼 돼 있어요. 중간에 장제스의 별장이라고 화성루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관광할 때도 있고 산책로가 워낙에 잘 돼 있어서 중국 분들이 거기서 웨딩 촬영을 되게 많이 하세요. 걸으면서 되게 막 새소리도 들리고 그런 웨딩 촬영하는 것도 구경하고 공기도 좋고 좀 넓어서 힘들 수도 있는데 <laughs> 근데 저는 거기가 되게 좋았었어요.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리고 칭다오 맥주박물관, 뭐 박물관 뭐 얼마나 잘 해놨겠어 이러고 이런 마음으로 갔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잘 해놓은 거예요. 독일 조계지 시절부터 일본, 뭐 중국으로 넘어올 때까지 그 역사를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정리를 해놨는데 그 역사를 딱 공부를 하고 칭다오에서만 마실 수 있는 필터를 거치지 않은 칭다오 맥주를 주는데 그게 되게 맛있었어요. 그 맥주랑 땅콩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취하셨다고 그러시던데.
어? 누가, 누가, 누가 그런 걸? <laughs> 이제 촬영을 하러 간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더니 좀 좋은 공간에서 이걸 촬영을 할 수 있게 장소를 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경하는 거는 다 똑같고 미리 예약하신 분들한테만 주는 그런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거 뭐야? 어, 여기 대박이다. 이제 일반 공간이랑 둘 다 가봤는데 확실히 사람이 별로 없어서 되게 조용하게 마실 수 있었어요. <laughs> 맥주를. <laughs> 칭다오가 해산물이 되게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해산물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바지락으로 된 바지락 볶음이 있는데 그게 맥주랑 또 그렇게 기가 <laughs> 막히게 잘 맞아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저는 돼지 머리 요리라고 해서 그냥 한국에서 먹는 수육처럼 손질을 해가지고 먹기 좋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헐, 아니 헉, 이거 얼굴이 그대로 <laughs> 미쳤나봐 진짜. 그냥 돼지 머리가 정말 나온 거예요. <laughs> 이빨도 막 그대로 있고 막 눈도 막 이렇게 웃고 있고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비주얼 보고. 아니 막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아니 설마 이랬거든요. 근데 막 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손질 해주신 거 보니까 좀 괜찮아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맛있었어요, 사실. 그래서 저 갔다 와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뭐 이거 꼭 먹어보라고. 그 미식거리가 그렇게 크진 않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걷다 보니까 그 벌레로 된 꼬치들이 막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장식인 줄 알았는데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벌레가 종류가 되게 많았어요. 막 지네도 <laughs> 있고 거미도 있고, 거미가 막 이만해요. 진짜 털 달려가지고 공포영화에 나오는 거미처럼 생겼어요. 막 매미도 막 진짜 이만한데 날개 막 다 달려있고, 뱀 고르면은 바로 튀겨서 주세요. 하, 정말 피디님들이 또 왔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해가지고 그중에 고르래요. 그래서 <laughs> 그나마 진해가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맛을 봤는데 혹시 메뚜기 튀긴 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어릴 때? 그냥 그 맛이랑 비슷해요. 되게 고소한. 음. 지머루시장? 거기가 되게 커요. 규모가 되게 크고 층별로 섹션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일 층은 잡화나 뭐 아이템 같은 거, 이 층이 이제 뭐 가방이나 시계, 가면 이제 백화점에서, 백화점에서 볼 수 있는 로고들이 되게 많아요. 짝퉁시장. 그래서 <laughs> 한국 분들이 다들 구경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먹방의 도시? 도장 깨기처럼 다니기 되게 좋아요. 아, 먹을 것도 되게 많고 종류도 다양하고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유럽 느낌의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중국 속의 작은 유럽이라는 타이틀로 좀 유명하더라고요. 사진 찍기도 되게 좋고 가까운 곳을 가고 싶은데 중국 느낌은 너무 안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혹시 있어요, 삼행시?
아, 삼행시가 있어요? 칭다오로 설마? 그건 아니죠.
맞아요.
제발. <laughs> 칭다오입니다. <laughs> 칭다오, 따자하오. <laughs> 갑자기. 친, 친구랑 너무 많이, 아, 친구랑, 아, 칭다오에 가서 너무 많이 먹어서 손가락을 따야만 했어요. <laughs> 어떡해, 아파 죽겠어. 막 이러고.